여기서든 저기서든 내 승리야.
나 완전히 새됐어.
소리 질러!
오 그대여 가게 마세요.
제가 생각했던 그 팀원들이 다 왔어요.
정해지고 난 다음에도 제가 너무 깜짝 놀란 거예요.
비노빠까지 합쳤으니까 더 대단한 게 나올 수 있다고 생각해요.
굉장히 좋은 조합이라고 생각해요.
저희를 경계하게 만들고 싶어요. 어, 저 팀이랑 대결하면 어, 무서운데? 이런 느낌을 남겨주는 게 중요하거든요.
이제부터가 진짜 시작이라는 생각을 하거든요.
즐기는 모습을 보여드릴 거고요.
최고로 완벽한 무대를 보여줄 수 있도록 만전을 기해야죠.
무대 위에 보자!
로얄 패밀리 파이팅! Move move! Move move!
저 바다가 내 길을 막겠어. 저 산이 내 갈 길을 막겠어.
그 아무리 험한 산도 아무리 험한 바다도 그대 찾는 나를 막을 수는 없어.
Yeah, oh, I never don't stop. It's alright, it's alright. 아, 아, 세상을 넘보며 웃고 있지. 그 웃음이 헛됨을 모르겠지. 내 속에 진실된 모습 없지. 이제는 늦은 걸 모르겠지. 난 승리, 승리. 포기는 없다고 말을 하네. 그 누가 막겠어, 막대하겠어. 있어봐, 그래 날 지켜봐, baby.
그대 어딨나요? 어디로 사라졌나요? 그대 어딨나요? 내가 찾고 있어요. 끊어진 희망을 내가 찾고 있어요. 하지만 후회할 순 없어요.
저 바다가 내 길을 막겠어. 저 산이 내 갈 길을 막겠어. 그 아무리 험한 산도 아무리 험한 바다도 그대 찾는 나를 막을 수는 없어. 수는 없어.
Yeah, Royal Family.
D-dollar, D-dollar. Oh, oh.
Yo, baby.
Yeah. Oh, oh.
Yeah. D-dollar.
음악이란 무대 난가 악만으로 자신에게 비치하는 눈물이를 바뀐
현현해. 땡빛을 선물해.
삼분의 일.
어김없이 눈물은 신물이 나.
빗물이 돼. 신물이 나.
아물기도 전에 신발끈을 묶어놔.
남자기 때문에
내 길을 막겠어. 그렇지, oh yeah.
저 바다든 저 산이든 우릴 막을 수는 없어. Yeah, yeah, yeah.
저 바다든 저 산이든 우릴 막을 수는 없어. Yeah, yeah, yeah.
저 바다든 저 산이든 우릴 막을 수는 없어. Yeah, yeah, yeah.
저 바다든 저 산이든 우릴 막을 수는 없어.
저 바다가 내 길을 막겠어.
Yeah.
저 산이 내 갈 길을 막겠어.
저기 바다가 내 길을
그 아무리
험한 산도
험한 산도 험한 바다도
오케이, 댄스 파티의 환 호하.
Let's go!
나는 나를 지켰기에 이 순간은 빛나네.
흐려지는 시야 사이 또 눈물이 흐르네.
인생이란 미련지만 영원함은 없게.
거짓하는 내 꿈 키워나는 나를 알기에
나는 나를 지켰기에 이 순간은 빛나네. 흐려지는 시야 사이 또 눈물이 흐르네. 인생이란 미련지만 영원함은 없게.
거짓하는 내 꿈 키워나는 나를
알기에.
저 산이
내가 길을 막겠어.
Yeah,
저 산이 내 길을 막겠어.
험한 험한 바다도
나를 막을 수는 없어.
Yeah, yeah.
저 바다가 우리를 막겠어.
와우.
네, 렛미노와 로열 패밀리. 와, 두 팀의 대단한 무대 잘 봤습니다.
와우.
자, 심사를 위해서 앞서 노래한 렛미노 팀도 무대 위로 모셔보겠습니다.
예.
나와주세요.
자, 무대 위로 올라와 주세요. 두 팀 모두.
아, 정말 분위기는 다르지만 두 팀 모두 뛰어난, 네.
어, 열정적인 무대였습니다. 아주 뜨거웠어요. 네, 보기 좋습니다. 자, 두 팀의 무대를 우리 심사위원분들 어떻게 보셨는지 말씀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먼저 김현철님.
아, 네, 먼저 열네 번의 경연을 뚫고 올라오신 이제 네 팀, 아, 축하를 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더군다나 이 생방송이고 첫 무대니만큼 많이 긴장들 했을 텐데 전혀 그런 모습을 못 찾겠어요. 다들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. 특히 그 렛미노는 진짜 예, 노래라는 게 이런 거라는 걸 보여주신 것 같아요. 그 앞에 일 절에는 약간 절제된 슬픔이라면 뒷부분에는 아주 터지는 슬픔으로 예, 표현해줘서 고맙고요. 그, 그러니까 누가 사랑을 아름답다 했는가 다음에 호흡을 안 쉬고 차라리 이게 아주 멋있었던 것 같아요. 그 정도로 이제 두 분이 연습을 많이 했다는 뜻이겠죠. 아주 어, 훌륭했어요. 여태까지 어, 열애 때보다도 더 훌륭했던 것 같아요. 예. <laughs> 야, 로얄 패밀리는 이게 네 분이잖아요. 네 분인데 역할이 하나도 겹치는 역할이 없어요, 사실은. 그 역할에 맞게 너무너무나 잘해줬어요. 특히 그 <laughs> 나중에 두영 씨가 나 그런 모습으로 나올 줄 알았어, 사실은. <laughs> 아, 그리고 어, 제가 리허설 때도 쭉 봤는데 너무 흥분하지도 않으면서 너무 처지지도 않으면서 아주 오늘 퍼포먼스 끝내줬습니다. 두 분 수고하셨습니다. 예.
감사합니다.
네, 아주 극찬이 쏟아지고 있는데요.
네.
의상이 또 약간 이 명탐정, 예, 코난 같아서 그런지 이 심사평이 좀 예리하게 또 느껴졌습니다. 예.
아, 그래요.
그렇습니다.
예.
코난의 코난.
아, 그런가요?
예, 예.
코난, 네.
셜록 홈즈는 아니고요.
예.
<laughs> 자, 다음 심사평을 우리 또 Son Ho-Young님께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, 일단 어, 전 또 반대로 얘기하겠습니다. 먼저 로얄 패밀리 또 이 안을 모두 흥겹게 어, 기분 좋게 만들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일단 <laughs> 스타트가 제가 어, 박진영 씨 이후로 티비에서 처음, 예, 두 번째로 보는 것 같아요. 예, 역시 예, <laughs> 저거 한번 입으신 적이 있거든요. 시상식 때. 예, 근데 <laughs> 아, 정말 역시나 어, 이두혁 씨의 이런 생방송임에도 불구하고 이런 기발한 아이디어와 퍼포먼스 정말 너무 즐겁게 귀엽게 봤고요. <laughs>
아니, 근데 궁금한 게 두혁 씨, 두혁 씨 그 의상은 개인 의상이세요?
네.
예, 아니요. 힘들게 구했습니다.
어, 그래요?
네.
마치 개인이 갖고 계신.
정말 곧장 바다로 뛰어들어도 무방할 만큼, 네.
<laughs> 예, 맞습니다. 예.
하지만 여기선 좀 더워 보이는 그런 의상이기도 합니다.
어, 맞습니다. <laughs>
네, 일단 아무튼 로얄 패밀리 다운 그런 흥겨운 무대 만들어주신 것 같아서 너무 너무 즐겁게 잘 들었습니다. 자, 그리고 우리 Let Me Know, 어, 일단 어, 굉장히 부담도 많이 됐을 것 같아요. 일 번이고 또 남성 듀엣으로 또 뭔가 저희가 기대하는 것만큼 또 부응해 주셔야 되는 그런 부담감도 있었을 텐데 그거를 한 방에 뛰어넘으셨던 것 같아요. 너무 그냥 노래만 듣고 있는데도 정말 온몸에 소름이 돋고 전율이 돋아, 돋았는데 너무 잘 들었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 예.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예, 랩도 잘하시고 노래도 잘하시고 춤도 잘 추시는 Son Ho-Young님의 말씀 잘 들었습니다.
네, 심사평이 아우, 두 팀 다 정말 좋은 심사평들을 해주셨지만 저희가 또 결과를 알아봐야겠죠.
예. 예.
자, 두 팀 중 다음 생방송 라운드 진출에 자격이 있다고 생각되는 팀의 버튼을 눌러주세요.
자, 지금 생방송으로 진행되고 있습니다. 과연 어떤 결과가 나올지. 아, 제가 더 긴장되네요.
네.
자, 지금 결과가 나오고 있나요? 지금 집계가 되고 있다고 합니다.
일곱 분 심사위원분들의 결정을, 네.
지금 수영님은 지금 고개를 못 들고 계세요.
고민이 많이 되실 거예요.
자, Hyeon jin-young님. 결과가 안 나오고 있다고 하는데요. 버튼을 눌러주십시오. 예. 자, 결과가 나왔나요? 자, 좋습니다. 우리 심사위원들의 선택에 따라서 이 팀의 운명이 결정되는 정말 중요한 순간이죠. 과연 다음 생방송 진출팀은 어떤 팀이 될까요?
Let Me Know 대 로열 패밀리, 로열 패밀리 대 Let Me Know 두 팀의 결과를 확인하겠습니다.
자, 한 분씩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김현철님.
Let Me Know!
자, 다음은 Son Ho-Young님.
Let Me Know! 네, 렛미노가 현재까지는 두 표를 얻었습니다.
야, 세 번째 박근태님.
역시 렛미노입니다. 세 표!
예, 이제 만약에 Ivy Led미노를 택하게 되면, 예, 진출자가 정해지죠.
렛미노는 다음 주 생방송 무대로 진출하게 됩니다.
예. 자, Ivy.
역시 렛미노를 택해주셨습니다.
아, 그렇다면,
세 분의 결과를 봐야 될 텐데요.
예.
일단 렛미노 팀은 다음 주 생방송 무대에 진출이 확정됐습니다.
예, 축하드립니다. 자, 나머지 세 분의 선택도 궁금합니다. 한번 결과를 보도록 하겠습니다. 결과 보여주세요. 오, 오, 너무 신기해요.
어, 로열 패밀리가 세 표, 렛미노가 네 표.
어떻게 딱 반으로 나뉘어서, 예, 어, 신기합니다.
야, 정말 박빙이네요. 네.
예.
이렇게 해서 렛미노 팀은 다음 주 생방송 무대에 진출하게 됐고요. 네, 축하드립니다. 로열 패밀리 팀은 탈락 후보가 되셨습니다.
네, 아직 끝난 게 아닙니다.
네, 소감을 들어봐야겠죠?
지금, 네, 일단 우승을 확정 지으신 렛미노 팀, 지금 심정이 어떠세요?
네, 어, 기분 좋은 거는 기분 좋은 거고요. 또 한편으로는 열두 명 모두 어떻게 준비했는지 그 과정을 너무 잘 알기 때문에 저희가 이겼다고 생각 안 하고요. 앞으로 어, 남아있는 이 주가 있기 때문에 오늘 살아남은 친구들과 열심히 해서 더 좋은 방송 만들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한국 컴패션 사랑합니다.
네. 자, 아쉽게도 탈락 후보가 된 후보입니다. 아직 탈락한 게 아니고요.
네.
자, 로얄 패밀리 지금 심경을 좀 들어보겠습니다.
음, 앞에 너무 렛미노가 멋진 공연을 해주셨기 때문에 예, 충분히 훌륭한 공연이었고 저희도 최선을 다했지만 예. 그래서 예, 충분히 박수 쳐드리고 싶고요.
네.
싶고요. 어, 저희도
아, 의상 때문에 지금 말씀하기가 좀 곤란하신 것 같아요.
네, 좀 불편하시죠?
예.
입을 움직이기가.
일부러 이게 웃기려는 게 아니거든요. 예.
네.
예, 아무튼 예, 두혁 씨 지금 탈락한 게 아니니까 끝까지 선전해 주십시오.
예, 예. 아, 예. 그럼요.
예, 화이팅입니다.
예.
자,
자, 박수 보내주세요, 여러분들.
렛미노 팀은 다음 주 생방송에 진출하게 됐고요. 탈락 후보가 된 로열 패밀리 팀은 잠시 후 세 번째 팀과 다시 한번 경쟁을 하게 됩니다. 자, 다음 주 생방송에 진출한 렛미노 팀을 제외하고요. 나머지 세 팀 저희가 샵 팔구팔구 번으로 응원 문자 받고 있습니다. 더 좋아하는 팀의 어, 샵 팔구팔구 번으로 번호 또는 팀명 누르시고 문자 투표해 주시기 바랍니다.
자, 두 팀 모두 수고 많으셨습니다. 근사하고 아주 멋진 무대였습니다.
잘 봤습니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서로 응원과 격려해 주시고요.